이거는 그래도 좀 앞쪽에 위치해서 빼기가 수월하네요.
카바가 없으니까 또 낫지. 쏘렌토들은 통카바예요.
네.
그래갖고 오일 갈으려면은 카바를 다 뜯어야 돼요.
다 뜯어요.
그나마 싼타페는 요만큼 해갖고 드레인 코크하고 오일 필터 자리만 따로 뜯을 수가 있거든요.
예.
쏘렌토는 전체 다 뜯어야 돼요. 통으로 돼 있어서.
지금 구매하신 차량이 쏘렌토 아니었던가요?
아, 저 기존에 타던 그 쏘렌토 더 마스터는 팔았고요.
그러니까요.
새로 사는 차도 쏘렌토 이제 4세대.
그 왜 귀찮은 차를 사셔가지고.
오일 뭐 갈아봐야 얼마나 갈아요. 저 1년에 많이 타야 15,000 타는데 뭐 1년에 한 번씩 엔진오일 가는데.
많이 타는 거예요, 요새는.
원래 하이브리드를 살려고 했거든요.
예.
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옵션에서 빠지는 게 많더라고요.
하이브리드 차종은 그런가 보네요.
그리고 이제 등록증상의 복합연비가 13.2예요. 하이브리드가.
하이브리드가요?
예, 사륜은.
뭐 그래요.
그리고 제가 요번에 이제 새로 계약한 거 2.5 터보거든요.
연비가 꿀이네. 네. 예.
9.7이에요.
왜 그거밖에 안 나오지?
차 무게도 좀 있고 중량하고 이제 차 높이가 좀 있으니까 13.2예요.
그냥 렉스턴 칸 사시지.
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요즘에 지금 쏘렌토 4세대들이 많이 출고가 됐는데 우리 에코원 장차랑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방문을 안 하시고 계시길래 2.5 터보 차량 갖다가 연비 이 정도 나온다.
네. 네.
그거를 한번 테스트를 하려고.
아,
왜냐면
희한하게 저는 같은 차종을 거의 잘 안 타는데 한번 탔던 차량은
제가 산타페를 두 번을 탔어요.
예.
더 프라임 2년 타고, 그리고 TM은 45개월 타고, 그리고 이제 응, 더 뉴 쏘렌토 그 마스터 스페셜, 더 마스터 그거는 이제 한 8개월 탔죠.
네. 예. 음, 음,
8개월, 7개월에서 8개월 사이. 그 차 갖다가 우리 이제 35세대 소형 사이즈 테스트 이제 할 만큼 했고, 이제 조금 산타페보다, 그러니까 산타페 TM은 이제 풀 체인지돼서 나온 모델이었고, 더 뉴 쏘렌토는 All New에서 조금 조금 바뀌어서 나온 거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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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때 그 판매하신 차량은 그 탈착하셨죠?
장착 핸대로 넘겼습니다. 그냥 연비 잘 나오게 타고 다니시라고.
오, 이야, 그분 완전 땡 잡으셨다, 진짜.
예. 우리 대표님도 머스탱 장착돼 있는데도 그냥 넘기셨고.
네, 네, 어,
그랬더니 처음에는 아, 이런 거 뭐하러 달아요, 탈착해주세요 막 그러셨대요.
예, 예,
그러더니 지금 연비 엄청 잘 나온다고 되게 좋아한대요. <laughs> 머스탱 사간 사람. 처음에는 이런 거 뭐하러 다냐고 다 탈착해주세요 어쩌고 하더니 지금은 잘 타고 다니네요.
네. 그러니까 장착하셔가지고 이게 체험이 돼 보신 분들은 진짜 저희 같으면은 절대로 붙인 상태에서 장착돼 있는 상태에서 절대로 못 팔죠. 이전 장착을 하지 차라리.
그렇죠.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도 가져가시는 분
테스터잖아요. <laughs>
연료비도 좀 아끼고, 그리고 이제 차 건강하게 오래오래 타라고 그냥 장착돼 있는 대로 보냈죠.
예, 예. 어, 진짜 에코원에서 타고 다니시던 차들은 진짜 중고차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정말 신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깜빡하고 탈착 안 하고 보낸 게 있어요.
어.
저기 스트럿바.
아, 스트럿바. 얼마 전에 이야기 하시던 것 같은데, 그 충북 지사장님.
네.
예.
네, 그때 광주 오픈 때 오셨을 때 그 스트럿바도 달려 있다고.
네네네. 음,
제가 산타페 거는 멤버바 저기 해가지고 다 저기 떼놨거든요.
네. 네. 저 위에 올려져 있구나.
여기 위에 스트럿바, 프론트멤버바, 언더바 다 해놓고, 또 이제 리어 쪽도 멤버바, 언더바 다 했던 거 해서 저기 한 64만 5천 원 들었어요.
어, 저거 그러면은 지금 뭐 중고로 판매하셔야 되겠네요?
제가 장착까지 40만 원에 해드린다 그랬는데 연락이 없더라고요.
예.
64만 5천 원짜리 저거 달고 5개월이나 탔나?
예. 어, 제가 홈쇼핑 해드릴까요, 지금?
<laughs> 5개, 5가지.
자, 다시 한 번 더.
스트럿바, front. 자,
무슨 차종에 어떤, 네.
네, 산타페 TM이고요. 이제 전후 산타페도 맞을 것 같고, 스트럿바, 그리고 프론트멤버바 언더바, 그리고 리어멤버바 언더바 해가지고 총 5개 64만 5천원 주고 산 거거든요. 자, 64만 5천원을 주고 산 건데 제가 장착까지 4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예요, 이거 파란색.
파란색, 검정색. 이 스트럿바는 검정색.
네. 아, 뒤에 위에 있네요.
네, 제일 위에.
네, 꼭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전화번호 말씀해 주세요.
자, 010-5434-7119번입니다.
네. 여기로 전화 주시면요. 네, 장착 다 해 주신답니다. 홈쇼핑이 됐네. <laughs>